안녕하세요, 미주 여러분. 오늘, 오늘 해볼 것은요, 그, 그, 크리에이티브 해놓고, 안드보통 크리에이티브, 켜짐, 세 개는 꺼짐. 오늘 해볼 것은요, 이 야생에다가 이 자이언, 자이언트를 한번 더 내볼게, 세워내볼게요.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는 오엔 크래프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와우. 오, 뭐야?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와우, 자이언트. 어때요? 그럼 자이언트가 공격을 못하나요? 한번 싸움을 벌여볼까요? 아, 한번 진격의 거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처럼, 그러니까 S U M 아, 맞다. U M M O N My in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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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트 자이언트 엔티. 오케이, 두, 오케이, 두 명, 두 마리 거인. 그러면 이렇게 말고 그냥 마을에서 소환하면 되지 않을까요? 마을에서. 오, 괜찮은데? 자이언트. <clears throat> 어? 바로 마을이 있네? 나이스. 일단 너 얘는 일단 죽이고 저기 가서 자이언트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아, 진짜 빨리 안 죽어 이거. 아, 빨리 안 죽어 이 새끼야. 아우, 빨리 죽어라 그냥. 오케이. 아, 목덜미 노려 죽나? 목덜미? 에이, 아니네. 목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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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덜미. 갑옷거인이야? 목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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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덜미. 아니, 목덜미 때려도 안 죽어요. 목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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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덜. 아, 오케이.
일단 여기서 상자도 털어주고, 상자 털어주고, 부싯돌, 부싯돌, 부시. 황금, fireball은 필요 없고. <coughs> 어? 마을이 딱 있네. 와우. 나 운이 좋은데? 시작하자마자 마을이야? 와우. 시작하자마자 마을이라고? 운이 개 좋은데? 잠깐만. 여러분, 저 지금 시작하자마자 마을 왔어요. <coughs> 음, 음, 음. 시작하자마자 마을. 와우, 나쁘지 않은데? 저 주변 저거 뭐야 저거? 말이 있네. 뭐야? 이런 구조물이 있었나 마크에? 어, 뭐야? 난파선? 아닌데? 이곳에서 다이아, 이곳에서 아, 쓰레기들만 있네. 근데 뭐야? 이곳에 그러면은 마을에 철골렘 있잖아, 철골렘. 그 철골렘, 철골렘은 솔직히 주민도 공격하잖아요. 주민이 폭주 쏘고 그 맞으면 공격을 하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골렘을 이 마을에 계속 두고 있는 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어, 조금 걱정이 돼요. 이, 이 마을을 잘 지킬지가. 그래서 이곳에 있는 골렘을 죽이고, 아이, 아이 좀 그렇다. 골렘을 없애고, 어, 자이언트를 이거 수, 이거 수호자로 만들게요. 수호자. 이걸 수호자로 만들게요. 딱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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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너 이제부터 넌 이 마을의 보안관이 아니야. 이제부터 이, 이 마을의 보안관 자이언트 이제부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어, 아닌가? 골렘도 있어야 될, 되려나? 그래, 그럼 골렘은 자이언트가 죽었을 때, 그래, 자이언트가 죽었을 때, 그, 그, 나올 수 있게, 음, 골렘이 죽, 자이언트가 죽었을 때 나올 수 있게 어디다가 보관해 놓지? 일단 그러면 철골렘 보관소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철골렘 보관소를 갖다가 철블럭, 철블럭, 철블럭으로, 철블럭, 철블럭.
<coughs> 아, 음, 음, 음. 철블럭, 철블럭. 여기서, 여기다가 입, 입구도 넓어야 돼요. 왜냐면은 골렘이 덩치가 크니깐. 여기다 하면 되면 되겠지? 이 정도 크기 안 된다. 오케이, 이 정도 됐다. 아, 이거 너무 좁다, 좁다, 좁다. 이렇게 됐어, 됐어. 아, 이 정도 딱, 딱 나온다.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어떤 문으로 막아줘야 되지, 그러면? 아, 거기 생각, 생각났어, 생각났어. 이 문으로, 이 문으로. 어딨어, 이 문. 사실 뭐, 이, 이 정도만 해도 철골렘 여기 막, 밖에 못 나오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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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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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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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진짜 안 되겠다. 씨. 죽어, 그냥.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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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나 진짜. 죽어, 죽어라, 죽어라, 뒤져라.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아, 진짜. 아, 왜, 왜 안 죽냐, 이 새끼는. 오케이. 안 죽어. 오케이. 너희들, 너희들, 너희들은 이제 수호자에서 이제 은퇴, 은퇴, 은퇴하라고, 은퇴. 이제 나머지는 자이언트가 알아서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필요 없어, 이제. 오케이. 아, 뭐가 문제지? 차라리 이렇게 할까?
그 어떤 거였지? 자, 제일 아닌데. 피스톤, 피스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끈끈이, 끈끈이. 됐어, 됐어. 이제 redstone을 이렇게. 그러면 이거, 이거 그 뭐냐, 그 레버, 레버. 어? 아이씨. 아, 아. 이걸 이렇게 만들면 안 되고, 오케이, 이에스, 이에스, 이에스. 이제 이렇게 먼저 하고 위에다가 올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어, 알겠어. 이제, 이제 알겠어, 알겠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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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됐다, 밤 됐다. 일단 자고, 일단 자고, <coughs> 일단 자고, 일단 자고. 아침 돼서 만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주변에 몬스터도 있으니까.
아, 일어났다. 이제 마무리. 마, 마무리 지어야지. 어. 아짜. 그럼, 그럼 이거를 갖다가 redstone으로, redstone. 어?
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오, 뭐야, 잠깐만.
최근 사 층 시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아이, 진짜. 네, 네, 네.
입주민 여러분께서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고
오케이. 어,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온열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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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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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이거 어떻게 하면, 하, 하냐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그, 그 자이언트가 죽었다 그러면은, 그, 이렇게 와갖고, 여기 그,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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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redstone 한, 하나 파, 파괴하는 겁니다.
최근 사 층 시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입주민 여러분께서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괴하면은, 이게 저절로 내려오겠죠?
온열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 저 자동으로 문이, 자동문으로, <laughs> 아니, 수동문인데, 그러면은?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수동문.
감사합니다.
아, 그냥, 이거, 근데 철골렘은, 이거 높이 두 칸으로, 두 개로는 안 돼요. 블록 세 개 돼야 돼. 뭐 나오나, 그러면? 오케이. 그럼 이제, 이제, 철골렘을, 아, 뭐야. 여기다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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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내가 그냥 죽어라, 그냥, 거기서. 왜 죽었냐? 아예 안 죽었어, 이씨. 그냥 죽으라니까 왜 안 죽었어. 너 이제 수호자가 아니라고. 수호자는 이제 자이, 자이언트, 자이언트. 너희는 나중에 자이언트가 죽었을 때 불러내도록 할게요. 철골렘들은. 어디, 철, 철, 철. 아까, 아까, 뭐야? 아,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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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 더. 오케이. 그럼 이거 어떻게? 오케이. 그러면 일단 여기에 적들이 그냥 이걸 먼저 파괴하면 안 되니까. 오케이. 아무것도, 어우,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적들이 철골렘 없는 줄 알고 당황, 그, 자이언트는 공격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이언트는 그냥 눈속임, 눈속임. 이 마을에는 철골렘보다 더 강한 존재가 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되면, 어, T, 테스트, 테스트, S, U, 그레, 마인, 크래프트, 자이언트. 오케이. 일단 이제부터 여기, 여기에 그 수호자는 이제부터 자이언트고요. 쟤들은 한 마리만 소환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 마리. 수호자도 여러 마리가 있어야 돼요. 여러 마리. S U M M O N. 아, 맞다. 커트. T. 딱. 됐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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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농, 농작, 농작물 파괴한 거 아니야? 어, 야, 농작물이 피해 입었다. 휴, 다행이다. 너 길에, 길, 길에 있어, 길에. 됐다, 됐다, 여기, 여기. 됐다, 됐다, 됐어. 혹시나 습, 습, 습격이 왔을 때 습격, 습격. 습격을 대비해서 일단 자이언트를 드는 거고요. 자이언트, 자이언트. 아, 몇 마리 더. 짠.
프트 아니, 얼리 아니고 얼레이 아니고 자이언트, 자이언트. 오케이, 자이언트. 집도 지키고 마을도 지키는 거야. 잠깐만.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진격의 거인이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 어, 아니겠지? 왜, 왜, 왜 사라져? 자이언트 사라지는 건가? 안 사라지는. S U M M O N 몬스터 크래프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데스. 오, 강, 강력하다, 강력해. 그리고 여기 주민들도 없잖아요. 주민들 나중에, 도 나중에 번식할 거고요. 번식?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여기도 지켜야 되잖아요. 여기도 지키기 위해서 수호신 하나 만들, 만들어줄게요. 여기, 여기, 여기를 지키려면, 역시 자이언트죠, 자이언트. U M O N 크래프트 자이언트. 좀 내려가서. 아, 됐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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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봐. 얘는 너희 지키려고 있는 건데. 한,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두 마리는 있어야, 두 개는 있어야겠죠? 그, 지키는 거는 두 마리는 있어야겠죠? 크래프트 자이언트. 됐다. 이제, 자이언트는 여기 수신, 어, 세 명의 소, 어, 뭐야? 어디 갔어? 자이언트 어디 갔어? 이씨.
도저히 안 되겠어. T S U M O N I M O N U 크레 프트 자이언. 함이 없어졌다. 오씨. 그럼 일단 두 명만, 두 마리만 그럼 수호신으로 만들고 있을게요. 이곳의 수호신 자이언트 두 마리. 와우. 그리고 철골렘 몇 마리죠? 아, 아무튼 자, 자이언트 수호신 만들기. 예. 뭐, 뭐 자이언트 수호신 만들기. 아니 뭐 물론 두 마리만 있, 있으면 조금 걱정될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뭐 오늘 자이언트 마을의 수호신 만들기 대성공? 대성공! 이 자이언트로 다음엔 무엇을 한번 해볼까요? 많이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